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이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함께 봉독한 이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기적을 경험하는 신앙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산상수훈은 하나님의 자녀가 살아갈 때 천국 시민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태도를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을 믿어 천국을 소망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또 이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하는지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산상수훈 이후에 팔 장과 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열 가지 기적 사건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예수님은 권위 있는 자로서 무리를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게 권세와 능력이 실재하는 전능자이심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산 위에서 말씀을 가르치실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믿음의 기도로 주님 앞에 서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기적을 나타내시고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 첫 번째는 기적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산 위에서 말씀을 듣던 이 많은 사람들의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 놀라며 그들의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놀랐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은 깜짝 놀라서 충돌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과 자신의 생각이 충돌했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깨닫고 있고 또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압도되고 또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놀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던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 그들이 바라보던 세계관이 충돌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가졌던 그 삶의 기준과 원칙이 예수님의 말씀과 충돌하고, 그래서 그로부터 새로운 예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새로운 기준과 원칙을 그들이 맞이하는 순간을 맞은 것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가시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 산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예수님을 따라 산에 내려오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과 함께 그 산에 오르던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을 따라 산에 오를 때 그들은 백성 가운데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그 예수님의 그 생경한 생소한 그 기적의 사건을 목격하고, 또는 예수님께서 기적 행하신다라는 소문을 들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기적을 보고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 그 산을 올라갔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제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는 그들의 마음에 변화가 있었던 것이죠. 적어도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후 그 말씀이 마음에 부딪히는 그 부딪힘을 경험하고 단순히 호기심과 소문에 의해서 예수님을 따르던 그 처음의 모습과 다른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권세, 그 권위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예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그 산에서 내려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현상을 보고 쫓는 것, 그리고 소문을 듣고 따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또 귀에 들리, 듣기 좋은 대로, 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마음에 부딪혀오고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두드릴 때 말씀이 이끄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말씀으로 새롭게 되어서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의지나 자신의 뜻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내 뜻과 내 의지를 의지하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뜻과 내 의지를 내려놓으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기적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삶 속에 일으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놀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점령되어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깨닫게 되는 것은요, 기적은 주님을 고백하는 자에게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셨을 때 예수님을 따라 올라갔던 많은 사람들이 그 산에서 내려와 각자의 삶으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산 아래 내려오시자 한 사람이 예수께 나와 엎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이죠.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이 나병은 심각한 피부병입니다. 피부의 감각이 사라지게 되고 괴사가 일어납니다. 이 차 감염으로 인해서 손가락이나 발가락 말단 끝이 절단되거나 그 만성적인 염증으로 인해서 연골이 변형되어서 형체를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 병에 걸리는 것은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은 자가 벌을 받는 것이다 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부정한 사람이다 라고 정죄받았습니다. 마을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격리되어서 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다니는 거리를 마음껏 다닐 수 없었고 사람이 모이는 자리에 올 수도 없었습니다. 길을 걸을 때 반대편에 인기척이 들리면 그들은 얼굴과 입을 가린 채 소리쳐야만 했습니다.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자신이 어디쯤 있는지 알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사람이 있는 곳에 갈 수도 없었던 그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예수님을 만나러 나왔다고 말씀합니다. 율법과 관습에 따르면 당장 죽임을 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마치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을 만나기를 바라고 고대하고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산 아래 내려오셨을 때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 엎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나병 환자는 수많은 무리가 처음 예수님을 따랐던 것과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미 그 마음의 변화가 일어났고 그 안에 믿음이 역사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자기의 나병을 깨끗하게 낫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믿음이 그 안에 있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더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가 고백한 이 주님이라는 이 헬라어 퀴리에라는 단어는요, 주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권세와 권위의 주인이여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메시아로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의 신성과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을 고백하고 또 시인하는 믿음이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을 선생님이여 랍비여라고 따르기 시작한 그들과 다른 믿음의 모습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는 이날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것입니다. 나병 환자가 건강한 사람을 만날 수는 없었기 때문이죠. 그도 그동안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사와 이적들, 그 표적들 그도 전해 들었을 것이에요. 예수님에 대해 들었던 그 소문이 그 많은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으로 달려나갈 수밖에 없는 그 믿음의 역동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메시아, 특별히 자신의, 자신을 그 저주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그 안에 분명하게 있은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은 자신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 주님 당신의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고치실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고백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네, 그러나 여전히 여전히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을 내 손 안에 쥐고 있으려고 하는 것도 사실이죠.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우리의 아픔을 고쳐주시면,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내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이라고 얘기하면서 그제서야 주님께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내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내 물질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답을 정해놓고 기간을 정해놓고 엄포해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주님, 이때 아니면 안 됩니다. 이것 아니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응답입니다. 기도는 축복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요구와 원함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마땅하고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많은 경우 기도하지 않거나 잘못된 기도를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하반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라면 호칭만 주님으로 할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 삶은 나는 문제투성이이지만 여전히 내게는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지만 내 모습 그대로, 이 모습 그대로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라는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처럼 온전히 모든 것을 다 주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이제는 주님 앞에 엄포 기도가 아니라 선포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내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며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 온전한 신뢰를 드립니다. 주님의 뜻을 내게 이루어 주옵소서. 삶의 하나님의 기적을 소원하고 있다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합니다. 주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도록 내 삶의 자리에서, 내 삶의 그 주인공의 자리에서, 내 삶의 그 왕좌에서 내려와 주님께 그 자리를 내어드리고 주님이 그 자리에 앉으시고 그곳에서 내게 말씀하시도록 물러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 삶의 전부가 다 하나님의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자신을 주장하는 것에서 예수님의 권세를 고백하는 고백으로 바뀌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나의 것이 주님의 것이 되고 나의 일이 주님의 일이 되고 내 고통과 아픔이 주님의 것이 되어 그 모든 고통과 아픔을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기적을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 그 짧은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요. 굉장히 보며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최민수와 그 부인 강, 강주은 씨의 그 일상 속에서 그 강주은 씨가 최민수 씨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돈도 내 돈도 내 돈, 내 돈도 내 돈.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당신 돈도 내 돈이고 내 돈도 내 돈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웃고 넘기는 이 짤막한 말이었지만 그곳에서 그 말에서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준비할 때 그, 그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아, 내 삶이 내 것이 아니라, 내 돈이 내 돈이 아니라 내 것이 하나님의 것이구나. 내 삶이 하나님의 것이구나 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이 내 마음에 부딪혀 내 마음을 두드릴 때 말씀이 이끄는 그 자리까지, 말씀이 명령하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 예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 오늘 나의 삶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 내 삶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겨 주님의 권세 안에 머무르고 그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오늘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오늘도 말씀 앞에 서며 그 말씀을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주님 가라 명령하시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려 어디에서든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을 고백하며 인정하는 오늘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이제 마지막 때에 선교사를 파송하고 교회를 개척하여 많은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세우신 우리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육체의 강건함을 주시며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래도록 기도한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는 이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체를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병든 육체를 고쳐주시고 병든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고 문제당한 삶을 새롭게 만들어 주옵소서.
주님 앞에 물질 드려 믿음을 고백한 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손길을 풍족하게 하여 주시며 더 많은 것으로 주를 섬겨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